뭐 진짜 아까도 말했듯이 리조트 느낌하고 그냥 잘 만들었어. <laughs> 리조트 느낌의 연구시설 그런 느낌도 많이 들고 확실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오! 와! <laughs> 뭐야 이거? 님 누구세요? 와, 우와, 와, <laughs> 와, 와, 진짜 이쁘다. 와, 여러분 이거 보여요? 진짜 이쁘다. 우와. <laughs> 사진 좀 찍어놔야겠네 이거. 퀄리티 맞아? 건축부터 텍스처팩에, 와 진짜 여러분 이걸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놀라운 거예요. 튕겼어요. <laughs> 튕겼어. 이건 뭐야? <clears throat> 뭐지? 뭐야 저거. 뭐 있었는데? 오, 우와, <laughs> 뭐야? 오, 뭐야? 우와, 이건 뭐야? 우와, 와, <laughs> 와, 이거 뭐야? 우와, <laughs> 이거 무엇이야 이게? 우와, 여러분 이거 진짜 실제 봐야 돼요. 와, 오, 갑자기 차가운 느낌이. 여러분 이거 진짜 실제로 봐야 돼요. 우와, 우와, 와, 이거 실화야? 실합니까 이거? 뭐 이게 끝이야? 뭔가 약간 뭔가 못담한 것 같은데.
Rift sequence completed. Receiving profile data. Greetings, Explorer. You have been tasked with analyzing the various alien ecosystems that are linked between the rifts located on this planet.
와, 소리까지. 보시면 약간 볼록감을 주는 그림자 있잖아요.
Please be aware of danger. Equipment is advised.
그러한 느낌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볼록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Locate the chief operator of the research facility for further information.
빛으로. 자, 제가 썸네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사진 좀 찍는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와, 이게 무슨 블럭이지? Entity인가? 뭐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이게 뭐야? 와, <laughs> 개잘 만들었다. 와, 여러분 이거 착각? 와, 잘 만들었다. <clears throat> 자, 보시면 다 텍스처 팩도 다르고 블럭마다 ray tracing이 들어간 게 다 다르잖아요. 이게 사람들이 직접 만드는 거예요. 기술만 직접 그냥 던져준 거고 직접 개발자분들이 만든 거예요. 안녕하세요. 우와, 뭐야 이거? 우와, <laughs> 봤어요? 우와, 와, 사라진 것 봐. <laughs> 우와, 이거 그 찐따 같은 마크 맞아? 봐봐요, 봐봐. 와, 오, 뭐 이거. 와, 와, 이거 <clears throat> 진짜 맞아 이거? 여러분, 얘가 아까 내가 지나갔던 데잖아. 그래서 막 이렇게 본 것 같고. 와, 잘 보죠. 여기 뭔가 있습니다. 여기 화로고. 와, 이 애니메이션 레전드다. 와, 애니메이션이 진짜 레전드다. 제가 포탈이라는 게임을 안 해봐갖고 자세히는 모르겠거든요. 이게 무슨 게임인지는 자세히 몰라요. 하나 더 챙겨가죠. If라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if래, 만약이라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와, 진짜 에메랄드 캤네요 확실히. 네, 에메랄드 캤고요. 이렇게 2인용인 것 같아 이거. 두 명이서 하라고 만든 것 같아. 이렇게. 근데 내가 다 가져갈 건데. 4인용인가? 내가 다 가져갈 거야. <laughs> 뭐야 이거. 저주받았어. 미안해. <laughs> 어휴. 총을 쏴버렸잖아. 어휴, 뭔가 저주받았다. 어휴. 놓친 거 없죠? 어쩌다 이거 게임을 하게 됐는데. 여기 다쳤네. 안녕하세요. 닫혀있고요. 와, 진짜. <laughs> 마크 맞아 이거? 마크 맞아? 와, 와 진짜 나 소름이 지금, 소름이 막 안 사라져. 와 진짜 광물 느낌이. 아 썸네일 어떻게 만들지? 아 진짜. 아 짜증나. <laughs> 에? 이거 어떻게 만들어? 썸네일을. <clears throat> 이거 썸네일 어떻게 만들어? 와.
Let me be the first to welcome you to this alien planet. Oh, you might have noticed that robot over there. Well, how should I say? I think if you manage to find 3 in each biome, we can get a bunch of traders on board of our exploration team.
와. 여러분 이거 꼭 한번 해보세요.
Might be useful for your adventure.
진짜 진짜 꼭 한번 해보세요.
Anyway, that's all the information I have for you at the moment.
와. 이거 드디어 뭔가 싸우는 게 나왔나봐.
Have fun exploring!
그 정도로 잘 만든 건데
Starting decompression sequence.
미쳤다니깐요. 미쳤다니깐요. 와. <laughs> 와. 저 봐. 우와. 야 이거. 아 개귀여워. 아 개귀여워. 나 피가 왜 이렇게 달려있지? 미안해. 아 미안해라. 와 entity를 다 하나하나. 미쳤다. 아마 이런데 들어가면 보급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보이세요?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놀라워 진짜. 와 여러분 이거 꼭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와. <laughs> 와. 뭐야 왜 갑자기 두 마리나 생성돼. 와. 이게 아까 그 얼음맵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유튜브 채팅을 보긴 해요. 근데 쓸데없는 말을 웬만해선 최소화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녹화 중이잖아요. 네. <clears throat> 이건가? 아닌데. 그리고 제가 목이 아파요. 말 많이 하면 목이 아파. 와.
와, 진짜 VR로 한번 해보고 싶다 이거. <laughs> VR로 한번 해보고 싶다 진짜. 진짜. 아, 이게 와, 와, 여러분, 와, 이게 뭐지 하면서 때렸는데, 와, 애니메이션 진짜 공들였다. 이게 뭐지? 여기도 뭔가 있네요. 우와, 와, 여러분, 와, 미쳤어. 진짜 이게 PC라면 어느 정도는 이해하는데 이게 와, 와. 아, 템 먹자. <clears throat> 식량을 구해주도록 할게요. 와, 이런 게 있다고, 아이스 크랩 같은 것도 있다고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막 여기 헤엄치고 있는 것도 있고 아래 글자로도 표기를 해놨네요.
Hello, Explorer.
와,
You arrived at the perfect time.
안녕하세요.
Beautiful day for a swim, isn't it?
안녕하세요.
We've discovered something below the water surface, but no one wanted to jump into the freezing lake yet. Take this mask. It will help you breathe underwater.
와, 내가 포탈이란 게임을 안 해봤고 모르겠는데 다른 건가?
Good luck.
여기 아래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Oh, and stay away.
여기 있다, 여기. 우와, 뭐야 이거? 뭐지? 여긴 뭐지? 그렇네요. 근데 맞긴 맞네. 아, 살려줘. 살려줘. 저 물고기들이 날 공격한다. 여기 해파리 같은 게 있다. 자, 참고로 이 맵은 유료 맵이 아니에요. 무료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도 가네? 아까 안 갔었는데. 눈 내리네. 아이고.
자, 뭐야. 와, <laughs> 와, 진짜 뭔가 잠수복이 됐네. 자, 여기까지 같이 살펴봤고요. 진짜 마인크래프트 RTX 이 신규 맵 두 가지는 한번 꼭 해보세요. RTX 그래픽카드 갖고 있으면 진짜 대박이에요. 해보면 가치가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진짜 와, 퀄리티가 미쳤어요. 이거 봐. 이렇게 하면서 애니메이션 효과라든가 막 이런 게 이게 마크로 가능해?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막 이런 것도 이렇게 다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부셔지는 것도 보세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거 보셨어요? 진짜? 마인크래프트 RTX 맵이 여러 개 나왔잖아요. 진짜 얘가 최강인 것 같아요. 이상 이성이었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크가 이렇게 발전했구나. 그리고 이 45분짜리 영상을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도 막막하고 썸네일도 어떻게 찍어야 될지도 막막하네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